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유럽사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 정아입니다. 먼 나라, 이웃나라로 떠나는 세계사 여행, 세계사 디스커버리 The Class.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이야기를 듣게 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를 먼 나라, 이웃나라로 안내해 주실 이원복 선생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반가워. <laughs> 어때요? 이렇게 해보니까 유럽사에 대해서 좀 흥미가 생겨요?
아, 유럽사. 그럼요. 제가 이 책도 지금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나이나 클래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고구려와 터키 민족이라고 하는데요. 고구려, 우리나라에 관한 이야기인가요? 그 국사책에서도 고구려는 봤는데 터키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고구려의 북방 민족 중에 뭐 여진족도 있고 말갈족도 있고 돌궐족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돌궐족.
돌궐족. 그러니까 돌궐족이 우리나라의 만주 북방에 살던 그런 민족인데 역사적으로 우리나라하고 많이 인연이 많은 거예요.
네. 아, 근데 이제 돌궐이랑 터키족이랑 뭐가 연관성이 있는 거죠?
한반도하고. 근데 이제 돌궐을 갖다가 중국말로 보면 떡귀 이렇게 돼요.
아, 같은 말이었구나.
예.
떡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쭉 이렇게 흘러가서 결국 여기까지 정착을 한 거예요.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터키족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터키라는 그 나라는 터키 공화국인데, 옛날에는 오스만제국 그러면 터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지방들, 그러니까 아랍, 그러니까 동방 이슬람권을 거의 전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오스만 제국도 이제 1922년에 멸망을 하게 되는 그런 나라인데, 그때 터키족이 제일 많이 사는 요 지방만, 아나톨리아 지방만 떼어서 나온 것이 오늘날의 터키예요.
네. 네.
우리가 얘기한 터키족은 전 세계적으로 이쪽에 다 퍼져 있는 거죠.
네. 아,
뭐 여기 얘기를 들면 카자흐스탄, 뭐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여기 터키족이 엄청나게 많이 퍼져 있습니다.
네. 아.
여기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돌궐족에서 출발한 이 터키족들이 분포라는 것이 굉장히 크죠.
돌궐족이 왜 구태여 여기 있다가 여기 터키가 있는 데까지 이동을 한 거죠?
유목민족이니까, 유목민족은 한 군데 붙어있는 민족이 아니잖아요.
네. 아, 그쵸.
양떼나 뭐 가축들을 몰고 다니다 보면 새로운 초원을 찾아서 계속 옮겨져 가는데, 그런 과정에서 나라가 생기고 또 힘이 강성해지면은 더 큰 영토를 찾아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끝없이 그냥 비어있는 곳으로 계속 쳐들어가는 거죠. 돌궐족이 이동을 하는데, 동돌궐이 우리 역사책에 나온 그 돌궐이고, 그 서돌궐이 점점 점점 일로 내려가서 드디어 터키의 주 민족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러니까 민족도 거기서 동돌궐, 서동궐로 나눈 건가요?
터키족. 네, 그렇죠.
아,
그래서 대개 보면은 이 터키족하고, 터키족이 말하자면 여기 이 초원지대 여기에요.
네. 네.
밑에는 한족이고, 그러니까 몽골족이 이쪽으로 옮겨가고, 그 다음에 터키 돌궐족도 옮겨가고, 그래서 결국은 이 지방이 거의 그 러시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몽고족 그리고 터키족의 혼합이 어떻게 혼합이 되냐에 따라서 무슨 타타르족이 되고 코사크족이 되고 뭐가 되고 이렇게 굉장히 그 차이가 나게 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중심, 요 지방이 소위 그 민족 이동의 제 중심지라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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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이 민족 가운데 여러 가지 이 터키하고 좀 다른 민족 중에 하나가 아리아족이라는 족속이 있습니다.
음.
아리아족이 기원전 1500년, 지금부터 한 3500년 전부터 이동을 시작하는데 세 갈래로 이동을 해요.
네.
여기서 출발하는데 여기 아리아족의 그 본고장 요 지방이에요.
네. 네.
여기. 여기서 서쪽으로 간 것이 유럽인이 됐고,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간 것이 인도인이 된 거죠.
네.
인도 아리아족.
네.
그 다음에 남서쪽으로 간, 이쪽으로 간 이란이란 말이 아리아리아예요.
저 이거 알아요. 인도, 인도, 인도 아리아 이 노래 있잖아요.
그렇죠. 이란이란 말이 아리아란 말이에요. 아리아족의 분포가 많이 바로 벌어져 가지고 무슨 슬라브족, 그 다음에 뭐 라틴족, 게르만족 이렇게 그 유럽인들의 뿌리가 되는 거죠.
네.
아리안족이. 이렇게 멀리 떨어졌는데도 전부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우리가 세계 지도를 볼 때 국경령을 쭉 보는데 옛날에 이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네. 아.
<laughs> 그랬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무슨 국경이 있어.
네. 그냥 한 나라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살던 민족이 일로 가고 여기 있던 민족이 일로 내려가고 이게 연결이 다 있다는 얘기예요.
네. 다 연결고리가 있었어.
여기까지. 연결고리가.
너와 나의 연결고리.
<laughs>
아니, 소리. 네. 우리가 여기 고구려 그리고 또 돌궐족, 터키까지 이동하는 이야기까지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쪽에서부터 여기 먼 터키까지 먼 나라인 줄 알았는데 이웃나라였군요. 네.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간략하게 오늘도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돌궐족이 이 지방에 살다가 우리하고 바로 위에 이웃하고 살다가 하나는 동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쪽에서 여기까지 갔다고 그랬죠.
네. 네.
그래서 터키 사람들이 우리 보고 사촌 형제 국가라고 하는 얘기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우리가 요즘에 들어와가지고 21세기가 글로벌이라고 그러는데 이미 글로벌은 3000년 전부터 글로벌 시대였어요.
네.
<laughs>
우리는 모두가 연결돼 있다.
그렇죠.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굉장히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먼나이나 클래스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갑시다.
<laughs> 먼나이나 클래스!